음... 메이플 좋아하면 할만하다고요? 메이플 좋아하면 할만함이면 난 이미 박탈인데. 내가 메이플을 좋아했나? 초딩 때는 좋아했지. 낭만이 있었으니까. 근데 그때 그 시절 메이플은 너무 옛날이라 내가 할 때는 아란이랑 에반이 신캐였는데, 아란, 에반 나오고 데몬슬레이어 레전드 업데이트, 저스티스 업데이트 한참 내가 할 때는 빅뱅 후 메이플이라. 그땐 내가 뭘 키웠었지? 데몬슬레이어 숭쌍 빙숭 웅 숭쌍 붕쌍 웅 그걸로 맨날 사냥했는데 그때 데몬슬레이어는 진짜 존나 멋있었는데 뭐 백 렙을 찍으면 날개가 강화가 된다고 바로 그냥 개짜치는 날개 데빌 악마 큐티 같은 거 달고 다니다가 백 렙 찍으면 갑자기 과거의 자신과 싸우고 날개 갑자기 족간진하게 막 날개 막 이따만해지고 막 날개 살짝 막 찢어지고 너덜너덜한 그 날개 끝에 약간 너덜너덜하고. 어, 아, 이거 레벨 낮은 캐릭터도 메이플 지지에 뜨나? 보이십니까? 제가 진짜 초등학교 때 제일 열심히 키웠던 캐릭터. 심지어 저, 저 새끼 진짜로 카이세리오님. 이 새끼 무기 진짜로 카이세리오님. 자유로운 영웅의 피어싱 얼티밋 세트 팔 강화 십 작 카이세리온 돈 주고 샀어요. 경매장에서. 그냥 완이었어. 어. 내 캐릭터 중에 제일 왔다였어. 잠재도 안 발려있어. 무기도. 이때가 진짜 문의 메이플의 극치였는데 이 시절은 근데 조금 그립긴 해. 이 시절 루트가 있었는데 일단 삼십 렙까지 골렘의 사원을 가. 삼십 렙 찍으면 와일드보어의 땅. 근데 오십 렙에 오십이 렙인가? 바로 차원의 균열. 차원의 균열 바로 가가지고 막 숫자 수학 퀴즈쇼? 나오면 그냥 조용히 가만히 있어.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갑자기 몇, 몇, 몇. 그러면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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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올라가고 어, 어, 예, 한 명 튕겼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이제 갑자기 파장이 휙 또킹? 인형. 발판 인형. 발판 인형 그 엔피씨한테 말 걸면 주는 거 몰랐음. 그래서 내가 파장할 때는 발판 인형 일부러 말 걸어서 몇 개 꽁쳐놨음. 그래서 그거 하고, 그리고 그 랜덤 포탈 세 개 있는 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 사람들 존나 간봐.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아, 네가 먼저 가보라고. 아이씨, 그냥 내가 간다. 슝.
바로 맨 아래로 올라가 내려가기. 그래가지고 막 애들 이미 간 데는 막 반짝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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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한 육십 렙에서 칠십 렙 언저리까지 꿀 빨아. 거기서 그냥 계속 한 판 하면 일 렙업이야. 그리고 이제 칠십 렙 언저리 되면 탕윤의 유리 싹 가가지고 거기 가서 레시피는 몰라. 네이버에 검색해놓고 휴대폰으로 보면서 했어. 맨날 탕윤 가실 분, 탕윤 가실 분, 그리고 탕윤 셋 옷 입는 거 필수야. 가가지고 존나 잡아 그냥. 그리고 이제 어 아래 불 나오거든. 불 나오면은 불 조절해줘야 돼서 아래 한 명 내려가서 불 존나 잡고. 젤리, 젤리 뭐 무침? 젤리 무침? 처음에는 몰라서 휴대폰 검색 안 하고 그냥 예측했어. 젤리 무침이면 뭐가 들어갈까? 일단 풀떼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러다가 버블티 어떤 새끼가 눌러가지고 그럼 쓰레기통 나와가지고 쓰레기통 마지막에 잡고. 그리고 이제 탕윤의 교실 끝나잖아? 그럼 또 한 팔십에서 그러면 어디냐? 로미오와줄리엣. 로미오와줄리엣 가면은 맨날 팬텀 아니면 비숍, 팬텀 비숍 구합니다. 팬텀이랑 비숍 구해요. 팬텀은 심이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 스위치 찾기. 그리고 비커에 유리 깨진대. 비커 유리 깨진대 그거 물 존나 들이붓고. 그리고 이제 사냥맵. 진짜 거기가 진짜 지존인데 맨날 막 몇 분 남기고 가죠? 몇 분 남기고 가죠? 하는데 여기에서 먼저 온 놈들만 일, 아래층 쓸 수 있어. 먼저 온 애들, 컴퓨터 좋아가지고 빨리 나온 애들은 여기 일 층, 이 층 딱 먹고, 컴퓨터 느려가지고 늦게 온 애들은 이 위로 가가지고 개 좁은 데서 사냥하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 번씩 심 주세요. 비숍님 심 좀요. 팬텀님 심 좀요. 그래가지고 맨날 심 훔쳐가지고 내 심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심. 그래서 이거 다 끝나면은 이제 프랑켄슈타인 잡고, 그리고 이제 그거 많이 하면 로미오와 줄리엣 그 펜던트 펜던트 그것도 하나 싹 챙겨주고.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한 구십 언저리까지 찍어. 구십 언저리까지 찍고 거기서부터 이제 네트의 피라미드 가. 네트의 피라미드가 또 진짜 진국인 게 일단 무조건 인기 자리는 여기. 여기가 제일 인기석. 점점 올라가. 네 번째. 네 번째가 제일 구려. 왜 와이? 스킬 범위가 큰 새끼들은 여기에서 공격을 하면 씨발 여기 이렇게 하면서 위에 것도 다 처먹어. 그럼 얘도 억울해. 그럼 위에 거 처먹어. 얘는 억울해도 얘 위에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다가 이제 밀린다? 라인운! 라인운 써주세요! 아니야, 라인운 쓰지마. 그거 쓰면 애들 다 죽어서 경험치 다 날려. 슬로우 걸어, 슬로우. 슬로우 눈 걸어가지고 슬로우 존나 시키고. 그리고 여기랑 여기에 이제 개. 개 한 마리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와.
존나 잡아. <laughs> 존나 안 죽어. 이때가 이제 그거야. 슬로우 존나 걸어야 돼. 그냥 여기 나오자마자 <laughs> 슬로우 존나 걸어야 돼. 그냥 계속 존나 패. 할 수 있는 건 모든 거 다 해. 그리고 여기에서 잡으면 여기에서 지원 병력 와. 조금이라도 센 애들이 있으면은 걔네들이 잡고 지원 병력 오면 마지막에서 네 명에서 진짜 존나 힘들게 다구리 쳐가지고 잡고. 그러고 그러고 이제 끝나면은 막 파티 끝난 창 가면은 어 그래 잘했다. 이게 뭐 보석인데 어 이거 너 써라. 그래서 이상한 보석 줘. 근데 이제 난 그랬었던 게 이제 구십구 렙, 구십구 렙쯤 되잖아? 경험치바가 이제 거의 다 찼어. 그때부터 이제 라운드스 한번 쓱 봐. 오래 걸릴 것 같아. 근데 백 렙 찍으면 그 당시 초등학교 때 백 렙? 어디 가서 자랑해도 돼. 어, 백 렙이면 와, 너 백 렙이야? 이런다고. 근데 빨리 백 렙 찍고 스킬 배우고 싶어서 다 차면 어! 그 레벨 삥 하면 애들이 이제 와 치카치카 치카치카 했는데 어, 어 감사 어 컴퓨터가 이상해. 파티 탈퇴. <laughs> 백 렙이다. 아 컴퓨터가 이상해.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컴퓨터가 이상해. 파티 탈퇴. 바로 전지가로 런. 근데 조금 센 애가 있으면 걔는 오히려 좋아해. 두 층 먹을 수 있으니까. 오마이 오마이 오마이.